삼월 이일 백오 주년 삼월절 삼일절 제십팔 회 한민족 통일 세계기도 대성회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네.
오늘 축사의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이 내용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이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열두 정탐꾼을 보냈는데 열 명은 부정적인 말과 환경적인 말을 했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긍정적이고 소망적이고 창조적인 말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말씀을 들으시고 저들이 말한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대가는 지불하겠다 했습니다. 오늘 우리 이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세계 기도 대성회가 하나님의 설교 말씀을 대언하신 우리 세계적인 엄신일 목사님이 큰 은혜를 주셨는데 성령의 도구로 그 말씀하는 대로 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계총 이제 네, 본회 대표 총회장님 한장석 목사님 기도하는 대로 되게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금원들 생각하는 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전도하는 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회개하는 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헌신하는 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 모두 이천이십사 년도에 영육에 불타는 소원들이 기도하는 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사월 십일 총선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심령들 위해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남은 순서도 있고 또 성경도 있는데 오늘 분명히 성경이 말씀했습니다. 그분은 창조적이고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 무수부지하신 그 하나님인데 말씀의 능력이 여섯 가지가 있잖아요. 거울의 비유, 씨의 비유, 불방망이의 비유, 또 우리 양식의 비유, 등불의 비유가 있는데 오늘 이 말씀 믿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헌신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십자가의 군병으로서 파수꾼으로서 주의 일꾼들이 오늘 합력해 선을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 세계의 기도 대성회 그대로 되는 줄 믿고 축하를 드립니다.